오늘도 채용이 있어요.
네. 코나아이. 저는 무슨 필름 카메라 회사인지 이어폰 회사인지.
이게 찾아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회사더라고요.
아, 진짜요?
현직자들한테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려 두 분이나 나오셨어요.
자, 두 분 나오셨습니다.
저는 플랫폼 2그룹에서 지역화폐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비즈 1팀의 김영웅 매니저라고 합니다.
음,
저는 코나아이에서 백엔드 업무 개발을 하고 있는 서버 개발 그룹의 개발 1팀 김지윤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미리 취준생들한테 다양한 질문들을 받아왔었거든요. 이 질문들을 기반으로 좀 드릴 텐데 아주 솔직하고 성실하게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코나아이 처음 들어봅니다. 어떤 회사인가요?
코나아이라는 회사 이름이 많은 분들한테 생소하시긴 할 거예요. 저희는 자체 개발한 IC칩을 운영체제 기반으로 국제결제 표준을 획득해서 코나라는 브랜드로 전 세계에 스마트카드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카카오 체크카드 있잖아요. 그것도 저희 회사에서 디자인과 카드 실물을 실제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2017년에 스마트카드 보안 기술과 노하우를 담아서 국내 최초로 충전형 결제 플랫폼 코나카드를 출시를 했고요. 이를 바탕으로 전국 현재 59개 정도 지자체의 지역화폐 서비스 운영사로서 높은 수준과 훌륭한 기술력의 운영 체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840만 정도 회원이 되고요.
아, 진짜요?
이제 배달이나 모빌리티 서비스 등 다양한 지역 기반 서비스로 이걸 확대하고 있으면서 지역 주민과 소상공인들과 상생을 바탕으로 함께 나누는 플랫폼, 이걸 저희 회장님께서 현재 지행하고 계십니다.
840만?
아니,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읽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 카드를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만들기도 하고 충전과 결제까지 이루어지는 플랫폼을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충전과 결제는 지역화폐 기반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렇죠?
선불카드를 기반으로 이제 지역화폐도 선불카드에 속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선불카드를 안 쓰고 체크카드 쓰다 보니까
음,
네.
맞아요.
체크카드는 계좌에 있는 돈을 긁어다가 쓰는 거라면 선불카드는 계좌에 있는 돈을 카드에 충전을 한 다음에 그
네.
아, 그쵸.
다음부터 이제 쓰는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티머니 교통카드 비슷한 개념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선불카드 계열입니다.
어,
많이 안 쓸 것 같은데요?
많이 안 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쓰십니다.
840만 명이 쓴대요.
아, 840만 명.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핀테크 기업이라 문과는 잘 안 뽑을 것 같은데 채용 예정이 있나요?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하반기에 신입 공채를 항상 진행을 하고 이번 기수에는 아마 저희 개발부서와 사업부서와 정말 많은 부서에서 채용이 있을 예정이니까 그 부분은 이제 또 후반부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문과도 좀 뽑긴 뽑겠네요.
음, 네, 그쵸.
말씀하신 분도 이제 영업, 그쵸? 인문계 출신이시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음,
다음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개발 직군 희망자입니다. 코나아이인으로서 특별히 필요한 역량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 있네요.
음.
개발자로서 좀 필요한 역량이 있다면 코딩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의 서비스를 만들 때는 이제 서버 환경이라든가 이런 인프라 구축부터 시작해서 데이터베이스 관리, 이런 새로운 기술이 매번 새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도전 정신, 도전을 해서 실패하더라도 끝까지 해낼 수 있는 뭐 끈기나 이런 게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사업부서는 어떻죠?
저희 사업부서는 아무래도 지역화폐를 운영을 하려면 그 지역의 지자체의 이 공무원분들이랑 의사소통을 해서 실제 우리 코나아이로 들고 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이렇게 원하고 이건 이렇게 원한다 해서 결국에 시민들이 사용할 때 편한 서비스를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조금 더 일을 실제 해야 되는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주는 그런 의사소통 스킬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코나아이의 업무 방식이 궁금해요. 어떻게 진행되나요? 이런 질문이 있네요. 좀 다른 부분이 있나 봐요.
실제 뭐 사업부부터 말씀을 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내용과 궤를 좀 같이 하는데, 지자체에서 들어온 얘기를 저희 개발과 뭐 기획과 디자인과 실제 카드를 뽑아주는 카드팀과 서비스를 또 운영하는 팀이 있을 거잖아요. 그 모든 팀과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실제 우리가 가능한 일정에 이 협업부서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 이제 그들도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저희 팀장님이 원체 좋으신 분이셔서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십니다.
어.
그래서 정 안 되는 것들은 지자체의 양해를 구해서 아, 이건 이렇게 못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할 땐 얘기를 하고, 가급적 할 수 있는 일정이라고 하면 저희가 그 서비스 개편을 위해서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양한 부서와의 협업이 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개발팀도 좀 부분이 있나요?
네, 개발도 이제 다른 유관 부서들이랑 많이 커뮤니케이션이 많이 필요하고요. 첫 번째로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획 단계부터 이런 서비스를 기획을 하고 싶다라는 기획서를 받아서 거기에 대해서 다시 회의를 통해서 협의를 한 후에 정해진 이제 서비스들을 이제 추가 개발을 하거나 신규로 개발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을 운영하다 보면은 이제 뭐 장애나 이런 버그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저희는 이제 자체 회사에서 이용하고 있는 협업 툴이란 것을 이용을 해서 개발자들끼리 의사소통을 하고 서로 이제 업무를 주고받는 형식으로 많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보면은 굉장히 좀 시끄러운 조직 같아요.
음.
서로 안에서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렇죠?
음.
네.
이걸로 서로 해줘, 안 된다, 막 이런 것들, 그렇죠?
<laughs>
활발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죠.
회사 다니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회사 자랑 타임입니다. 예.
일단은 저희 회사가 되게 좋았던 점이, 개발자로서 말씀드리면 시스템에 장애가 없는 시스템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장애가 발생을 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그 회사의 또 능력을 판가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뭔가 장애가 발생을 했을 때 서로서로 많이 도와주고 같이 고생도 하고, 이직을 하는 사람으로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서로서로 많이 도와주는 이런 팀워크가 많이 좋은 회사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이전에 있던 회사보다 어디라고 하셨죠?
음.
이전 회사요? <laughs>
사업부서 혹시 자랑할 만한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적인 부분에 대한 장점이라고 하면, 올해 제가 3년 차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복지와 관련해서 정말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됐어요.
네.
이제 분기별로 휴가비도 이제 지급이 되고요.
분기별로요?
네, 그리고 이거는
와, 얼마 줘요?
복지 포인트 금액도 대폭 향상이 돼가지고 그걸로 이제 제가 제주도 휴가를 갔다 왔는데 view 좋은데 앉아가지고 이제 삼겹살 구워 먹고 하니까 그쵸.
야, 남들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그 돈으로 이제 회사에서 준 돈으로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행복하더라고요.
<laughs>
그 순간이.
아니, 보통은 휴가를 안 간 사람들한테만 휴가비를 지급을 하는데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 휴가를 간 사람한테도 이렇게 휴가비를 지급한다는 거죠.
가든 안 가든 분기 1회씩 지급을 하기로 이제 올해 복지가 아주 개선됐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꼭 코나아이에 와야 한다? 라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 유형일까요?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능동적으로 자기 일을 좀 찾아서 하는 사람한테 맞을 것 같아요. 서비스를 개선하는 건 결국엔 내가 움직이거나 이게 불편하다고 해서 듣거나 이 둘 중 하나의 경우가 많은데 나부터가 아, 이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이제 좀 자기 일에 접근하시는 분들이 사업부서 쪽에는 역량 쪽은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개발자로서 이제 코나아이에 이제 이런 분들이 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거는, 저희 회사 개발 그룹 같은 경우는 뭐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도입을 절대 꺼려하지 않는 기업이고 조직이긴 한데, 거기에 대한 ownership 가지고 새로운 기술을 계속 학습을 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걸 도입시켜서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분이라면 코나아이 개발팀에 와서 재밌게 같이 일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두 분 얘기를 들어봤는데 오늘 두 분이 굉장히 좀 다른 유형이에요. 그 외모뿐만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어떤 그 스타일도 그렇고 성향도 그렇고 좀 안 맞으시죠?
아니요, 잘 맞습니다.
아, 잘 맞습니다. 축구도 같이 하는 그런, 요즘은 못하고 있지만 동아리를 통해서 축구도 같이 하고요.
아, 진짜요? 아, 원래 아시던 분이에요?
사내 동아리 활동을 하셨구나.
네네.
그런 활동들도 좀 지원해 주나 봐요, 회사에서.
네네.
알겠습니다.
다 질문을 맞춰 보았는데 결제 플랫폼 산업 내 취업을 희망하는 취준생분들이 많을 텐데 그분들에게 마지막 한마디가 있다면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안 힘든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 일자리는 정해져 있고 이제 취업을 하고 싶은 사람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취업에 실패한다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자기가 개발할 수 있는 부분들 많이 개발하신 다음에 긍정적으로 이제 취업에 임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모든 시청자들을 아우르는, 그죠? <laughs> 그죠? 사원님께서는 모든 시청자들을 아우르는 말씀 해주셨는데 개발 직군 좀 특정해서
예, 네.
네.
취준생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개발이란 분야로 말씀드리면 뭐 그렇게 어려운 분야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입분들이 오셔도 충분히 교육을 거치고 각자 적성에 맞는 개발 그룹에 다 인입이 되시기 때문에 그거는 개발 분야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많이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자, 코나아이로
오세요.
오세요!